전설야담, 잉어가 맺어준 사랑, 무월랑과 연화. 신라 진평왕 시절의 일입니다. 강원도 명주 남대천 남쪽 연화봉 아래에 서출지라는 연못이 있었고 근처에 박씨성을 가진 지방 토호가 살고 있었습니다. 그의 예쁜 딸 박연화는 날마다 연못으로 가서 잉어들에게 먹이를 주었습니다.
나는 너희들을 바라보는 게 참 좋아.
그런 일이 반복되며 여러 해가 지나자 잉어들은 연화를 기다리는 습관이 생겼고 연화의 발걸음 소리만 들어도 알아채고 못가로 재빨리 이동해서 물 위로 머리를 내밀 정도가 됐습니다. 마치 애완 물고기처럼 잉어들은 연화를 따랐고 연화는 그런 잉어들을 진정으로 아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봄날 연화가 못가에 나왔는데 웬 청년이 자꾸 연화 주위를 왔다 갔다 했습니다. 연화가 힐끔 쳐다보면 청년은 고개를 휙 돌려 다른 데 보는 것처럼 시선을 피했지만 분명히 연화 주위를 서성거렸습니다. 다음 날에도 연화가 연못에 등장하니 청년은 주변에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여러 날이 지난 후 그 청년이 편지 한 장을 슬며시 떨어뜨리고 떠났습니다. 연화가 이상하게 생각해서 주워 읽어보니 자신에 대한 사랑을 고백하며 사귀자는 내용이었습니다. 청년 이름은 김무월랑이고 신라 화랑이었습니다. 연화 역시 청년의 외모와 분위기에 호감을 느꼈기에 응답했습니다.
제게는 부모님이 계시므로 여자로서 가벼이 행동할 수 없습니다. 당신이 저를 진정으로 사랑하신다면 더욱 글공부에 힘써서 입신양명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때 부모님의 승낙을 받아서 기쁜 마음으로 당신의 아내가 되겠습니다.
무월랑은 연화의 답장을 읽고 고개를 끄덕였으며 마침 조정의 명으로 다시 경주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눈에서 멀어지면 마음에서도 멀어지나 봅니다. 무월랑은 경주에서 바쁘게 지내는 동안 어느 사이 연화를 잊었습니다. 한편 연화의 부모는 결혼 적령기를 넘어선 딸의 혼사를 서둘렀습니다. 연화는 이런저런 핑계를 댔지만 더 이상 거부할 수 없어 부모가 주선한 신랑감을 받아들였습니다. 혼례를 며칠 앞둔 연화는 답답한 마음에 편지 한 장을 써서 연못으로 나갔습니다. 연화는 그 편지를 연못으로 던지면서 사람을 대하듯 잉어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희들은 오랫동안 내 손에 밥을 먹고 자랐으니 서울로 간 뒤 편지 한 장 없는 낭군에게 내 간절한 사정을 전해다오.
그러자 그 중에 가장 큰 잉어가 편지를 물고 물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며칠 후 경주에 있던 무월랑은 어머니 병환 때문에 장에 들렀다가 잉어 한 마리를 샀습니다. 무월랑은 집에 돌아와 잉어의 배를 가르다가 뜻밖의 편지를 발견했고 내용을 확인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분명 연화가 자기에게 보낸 급한 사연이었으니까요.
제가 귀한 사랑을 소홀히 대했네요. 급히 명주를 다녀와야겠습니다.
무월랑은 자기 부모에게 사정을 말한 후 즉시 말을 몰아 달렸습니다. 명주에 도착하니 마침 새 신랑이 문으로 막 들어가려는 순간이었기에 무월랑은 급히 가로막고 연화의 부모를 불렀습니다.
연화, 아버님, 어머님.
연화 부모가 무슨 일이냐며 나오자 무월랑은 연화와의 사귐과 잉어 뱃속 편지를 말하면서 진실한 사랑을 말씀드렸습니다. 연화의 부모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상황이었지만 지극한 정성에 하늘까지 감동한 특별한 인연으로 여기며 받아주었습니다. 하여 새 신랑을 보내고 무월랑을 맞아서 사위로 삼았습니다. 이후 무월랑과 연화는 아들 김주원을 낳았고 김주원은 성장하여 명주군왕이 되면서 강릉 김씨의 시조가 됐습니다. 이 설화는 강릉 김씨 파보 및 고려사 증보문헌비고에 전하는 내용이며 2004년 복원된 강릉의 월화정은 무월랑의 월과 연화의 화자를 따 이름 지은 정자입니다.